오늘은 부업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왜 브랜드 유통을 선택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쉽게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커머스에 진입하는 초보 사업자분들이 많이 하는 사업을 우선 가져와 보았습니다. 첫 번째, 해외 구매 대행입니다. 특징으로는 수동 등록, 자동 등록 방식이 있고 보통 대량 자동화 프로그램, 더망고, 서프라이즈, 캐시데이터를 활용합니다. 사업자를 많이 하여 다수의 계정을 필요로 합니다. 두 번째는 중국 사입입니다. 수입하는데 어려움이 없다면 1688 또는 국내 에이전트를 통해서 물건을 매입하고 높은 마케팅 비용으로 광고를 통해 매출을 발생시킵니다. 세 번째는 국내 위탁입니다. 도매꾹, 오너클랜 같은 도매 위탁 사이트에서 물건을 매입해서 판매하는 방식인데 경쟁이 높고 마진이 많이 낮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커머스 진입하실 때 해외 구매 대행의 장점으로는 무재고, 소자본이 있지만 진입장벽이 낮고 디자인, 지재권 이슈가 매번 발생합니다. 배송기간이 길고 내가 파는 제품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CS가 무한정 발생합니다. 또한 교환, 배송 발생 시 제품을 떠안아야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길게 보면 쿠팡 정지는 예정되어 있고 긴 배송기간, 무한 CS 덕분에 페널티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배송, 구매 확정 후 정산이 되기 때문에 판매하면 할수록 자금 압박이 굉장히 심화가 됩니다. 그래서 돈맥경화라는 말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커머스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죠. 다음은 중국 사입입니다. 중국 사입은 마진율이 굉장히 높고 공장, 유통처 확보가 되면 꾸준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 확률이 낮고 높은 마케팅 비용, 물류 비용이 발생합니다. 결국 초보자가 진입하기 어렵고 데이터가 부정확하여 어려운 시장입니다. 한 예로 제 고객이 1억 원의 매출을 나지만 원가 2,500입니다. 마케팅 비용을 6천만 원 쏟아 부어서 실제 순수이익은 1,500 정도가 되죠. 지금 자기자본 이익률에 의해서 2,500만 원 대비 1,500만 원 매출을 내기 때문에 괜찮은 사업이긴 하지만 성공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다음은 국내 위탁입니다. 세 번째, 국내 위탁의 경우 중국 사입업자들이 도매꾹, 오너클랜 등을 통해서 판매자들이 매입하는 시스템입니다. 무재고, 소자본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네이버가 더 싸고 쿠팡이 더 싸서 마진율이 없고 재고 컨트롤이 안 됩니다. 결국 국내 위탁은 데이터를 모으는 용도이거나 마케팅 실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반면 브랜드 유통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또한 모든 브랜드는 매년 신제품을 만들어 판매합니다. 그 말은 즉슨 소싱은 무한정 할 수 있다입니다. 판매자가 못 파는 물건이 아니라 안 파는 물건인 거죠. 판매 데이터가 엄청 많기 때문에 테스트도 쉽습니다. 데이터만 봐도 팔 수 있습니다.
소싱처가 집 가까운 곳에도 있기 때문에 위탁 방식으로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입을 하는 경우 마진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브랜드 유통시장은 경쟁이 중요하기보다 제품의 선점이 중요합니다. 구매 대행을 하실 때 키워드를 걱정하셨다면 브랜드를 하실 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브랜드 자체가 대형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마케팅 비용이 현저하게 낮습니다. 나이키가 뉴진스를 통해, 푸마가 로제를 통해, 아디다스가 제니를 통해 마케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쉽게 제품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본사에서 가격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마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속 가능하고 접근이 쉬우며 안정성이 좋은 사업이 바로 브랜드 유통이라는 거죠. 자, 브랜드 유통의 장점을 살펴보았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 셀러로 성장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셀러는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고 실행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는 작업을 한 후에 반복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든다면 우리가 CW2288 111 백포스를 어떤 가격으로 어떻게 마케팅하면 마진이 어떻게 되지? 를 가설을 세우는 겁니다. 제가 10쪽을 구매해서 테스트로 쿠팡에서는 어떤 데이터를 원하고 크림에서는 어떤 가격으로 팔리며 포이즌에서는 어떤 마진이 추가로 발생하는지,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정산부터 판매까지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는지 모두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나오는 결과, 검증에서 10개가 며칠 만에 소비되었네, 마진이 얼마였네, 마케팅 비용이 얼마가 소진되었네, 투입 경비가 총 얼마였더라, 정산 기일이 며칠이 소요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예상되는 리스크 포인트를 체크하시면서 가는 겁니다. 각 마켓별로 반품률이 다르거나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성공하는 yes로 가시면 그거를 100쪽으로 늘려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게 실패로 돌아간다면 다시 가설을 수정하는 겁니다. 데이터를 다른 백포스가 아닌 블랙폭스, 아니면 V2K, 아니면 아디다스의 삼바, 가젤 또는 다양한 다른 브랜드를 똑같은 방식으로 실행해 보시면 됩니다. 근다고 해서 무한정 테스트만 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 테스트를 빠르게 손절을 쳐서 기회비용을 없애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는 작업을 한 후에 반복 작업을 계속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가볍게 소싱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소싱 중에 아울렛을 먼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아울렛은 2월 재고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이 저렴하지만 생각보다 인기 상품은 없습니다. 노동력이 정말 많이 소모가 되는데요. 그만큼 아울렛을 한 바퀴 돈다, 두 바퀴 돈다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게 됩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는 구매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게 됩니다. 기름값, 밥값, 아르바이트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죠. 아울렛의 기본 할인 공식은 기본 할인, 추가 할인, 쿠폰, 상품권, 카드 적립입니다. 보통 대표님들이 가지고 있는 마진은 쿠폰과 상품권 마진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추가 할인이 많이 되는 경우는 물건을 가지고 계시다가 남들이 다 판매된 후 그 다음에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서서히 복구되면서 마진이 늘려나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아울렛 매장마다 도어 등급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해당 점별 할당량이 다르기 때문에 도어 등급이 높은 매장을 먼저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프라인 소싱 중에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자체가 네이버 같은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이는 임대갑, 임대을, 특정 매입, 직매입 이런 말들이 있지만 이걸 알면 좀 더 쉬워지기는 해요. 보통 대부분의 매장들은 임대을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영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영업 방식은 나중에 추후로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현대백화점만 직매입 방식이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현대백화점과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의 차이를 확연하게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화점의 기본 공식으로는 기본 할인에 백화점 등급 할인, 사은 행사, 추가로 상품권 카드 적립, 영업력이 높으신 분에 한해서 단체 코드를 받아서 단체복으로 주문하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프소싱 중에 일반 매장입니다. 일반 매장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위탁 브랜드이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접근하시기엔 좀 어렵습니다. 본사에 영업 컨택 포인트가 있지 않은 이상 사실은 조금 마진이 적기 때문에 저는 비추하는 사입 방식입니다. 다음은 데이터를 파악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 스카우트입니다. 모든 브랜드마다 carryover, 이월 상품, 지속 생산 제품이라고 말하는 carryover, 즉 베스트셀러가 있는데요. 그 키워드를 아이템 스카우트에다가 검색해 보는 방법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top 40은 1페이지 내 매출입니다. 그리고 top 80은 스마트 스토어 내 1, 2페이지를 합한 매출입니다. 그래서 top 80 마이너스 top 40을 하시면 2페이지에 있는 매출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대략 3천만 원 정도가 나는 걸로 보아 1페이지 내에서 대부분이 팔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음은 경쟁 강도입니다. 경쟁 강도는 검색수 대비 상품수이지만 어차피 판매는 1페이지 내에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대신 경쟁 강도가 높을수록 경쟁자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에 연관 키워드를 통해 추가적인 키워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크록스 바야밴드를 실제로 검색해본 결과입니다. 종합 차트에서 3년간 데이터를 보시면 해당 여름 구간별로 계속 반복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스카우트를 통해 3년 데이터를 활용하시고 매년 같은 주기로 트래픽이 발생되는 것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의 소싱 시기를 미리 파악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에는 크록스, 헌터, 락피쉬, 우포스, 토엔토 등 인기 있는 슬리퍼류를 보시면 되고, 하키 상품으로는 잔스포츠, 이스트팩, 노스페이스에서 나오는 백팩류를 보시면 됩니다. 겨울에는 노스페이스, 나이키, 뉴발란스 패딩이 아주 인기가 많고요. 어그 부츠, 크록스 중에서도 털크록스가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사계절 내내 판매할 수 있는 브랜드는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가 대표적입니다. 다음은 크림에서 같은 상품을 찾아보는 겁니다.
아까 전에는 carryover 상품을 검색하셨다면 크림을 통해서는 어떤 컬러가 인기 있는지를 체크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거래 건수만 보셔도 어떤 컬러가 인기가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어떤 상품이 잘 팔리고 어떤 컬러가 잘 팔리는지까지 체크를 한 겁니다. 크림을 통해서 이런 방법을 체크할 수도 있고 크림을 통해서 소싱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무신사입니다. 무신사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상품과 컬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크림과 비슷한 양상으로 컬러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브랜드 유통은 이렇게 데이터가 차고 넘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싱이 오히려 쉽고 빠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에서는 소싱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대부분 공홈에서 많은 정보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크록스에서는 추가적인 세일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서 계속해서 매일매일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각 브랜드 공홈에 나오는 신상품의 정보라든지 그런 carryover 상품, 인기 상품, 어떤 제품을 마케팅적으로 올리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공홈입니다. 공홈 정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공홈을 많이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샵으로는 무신사, 29cm, 슈마커, ABC마트, 카시나, 튠, 온더스팟, 웍스아웃, W컨셉 등 정말 좋은 편집샵들이 많습니다. 여기서는 추가적인 세일이라든지 할인이 있기 때문에 공홈에서 보지 못한 제품들도 있고요. 편집샵 exclusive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여기를 타겟팅으로 또한 매일매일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백화점 온라인몰입니다. SSG, 롯데, 갤러리아, CJ, GS, 현대몰 이렇게 백화점 인터넷몰이 있는데요. 이 안에서도 충분히 많은 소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화점 같은 경우는 온라인 추가 세일이 늘 들어가기 때문에 인터넷이 오히려 오프라인보다 저렴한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각 백화점별로 벤더사들이 다 입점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한다면 좋은 소싱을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 유통은 지속적이고 쉽고 안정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왜 브랜드 유통을 선택해야 하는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더 디테일한 내용은 앞으로 크림 판매, 오픈마켓 판매 등 다양한 방법을 무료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